네, 김정호 작사 작곡 선생님의 잊으셨나요? 라는 노래인데 제가 방송에서 이 노래를 처음 듣고 순간 확 가슴에 와닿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고, 물론 저희 엄마는 치매로 돌아가시진 않으셨지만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어머니께서 치매에 걸리셨을 때 어, 노래를 작사를 한 곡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처음에는 선생님 노래인지 몰랐죠. 노래가 좋아서 다시 한번 제목이 뭐냐고 물었고 어느 분 노래냐고 물었습니다. 예, 저도 이 노래를 들으면서 음, 돌아가신 엄마 생각도 났고 어렸을 적부터 가수가 꿈이었기에 돌아가신 어머님이 저에게 기타를 사준다고 어렸을 적에 약속을 하셨습니다. 어렸을 적에 제 노래는 기타를 연주하면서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음, 가수가 아니고 그냥 춤을 추면서 노래 부르는 댄스 가수. 가수가 꿈이었더라는 것을 알기에 엄마는 그 꿈을 꼭 이뤄라 이뤄라 하셨습니다. 너무나도 오래된 세월이지만 지금에서라도 제가 방송에 나오는 모습을 꼭 돌아가신 어머니께 보여드리고 싶고 지금까지 하루라도 눈물을 안 흘린 적이 없습니다. 평생 눈물로 이천이십삼 년 정말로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면서 정말 십 년을 겪은 눈물과 아픔을 겪어서 중요한 경합을 앞두고 정말 이를 악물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작은 실수로 인해서 두 번 떨어지고 마지막 저희 합격을 해서 더더욱 열심히 하겠다라는 각오를 가졌습니다. 떨어졌을 때는 모든 일들이 평생 풀리지 않아서 나는 죽을 때까지 평생 이 내 꿈을 이룰 수 없구나 생각을 해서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습니다. 그런 와중에 너무나도 저를 옆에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나타나서 그래, 죽을 힘으로 더 열심히 살아보자 라는 마음에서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이 노래와 접했습니다. 그래, 더 열심히 노력해서 방송에 나오는 모습을 엄마한테 보여줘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꿈과 용기를 잃지 않고 더더욱 노력하는 가수, 열심히 사는 가수가 꼭 될 것입니다. 엄마와의 약속 꼭 지킬 것이고, 지금 아들과의 약속도 꼭 지키려고 노력합니다. 엄마의 떳떳한 모습 보여주고 싶고, 비록 얼굴은 보고 살지 못하지만 제가 꼭 방송에 나와서 엄마는 이런 멋진 가수다라는 그런 모습을 방송을 통해서라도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아침에 까치가 울더라고요. 어떤 반가운 소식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, 항상 제 주변에 계신 모든 분들은 제가 늘, 저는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. 모든 분들 정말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대박 나세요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.